안녕하세요. 귀농튜브입니다. 제가 직전에 올린 영상에 달린 댓글에 답변을 해드리다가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 올립니다. 질문을 주신 구독자님께서는 관주시설이 없는 노지밭에 기비로 풀빅산을 하시면 어떻겠냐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질문자님께서는 풀빅산의 효과를 아시고 기존에도 풀빅산을 이용하시는 구독자님이셨고 질문 주신 내용을 파악해보면 풀빅산을 사용하고 싶은데 관주로 줄 수 없는 상황이니 기비로 풀빅산을 밭을 만들 때 주면 어떻겠냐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풀빅산과 휴믹산은 유기질 토양 개량제의 주요 성분으로 작물 성장과 토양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이 둘을 토양에 살포할 때는 각 성분의 특징과 목적에 따라 적절히 활용해야 합니다. 일. 풀빅산. 풀빅산은 분자가 작아 작물의 뿌리 흡수가 용이하며 주로 영양 공급과 활성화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목적 및 효과. 영양 흡수 촉진. 미네랄, 미량 원소의 흡수를 촉진하여 작물 생육을 돕습니다. 스트레스 완화. 작물이 가뭄, 병해충 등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회복력을 강화합니다. 활성화 효과. 뿌리 성장과 세포 활동을 활성화합니다. 살포 방법. 엽면 살포. 물에 희석하여 작물 잎에 직접 살포 흡수 효과 극대화. 관주. 토양에 살포하여 뿌리 주변 환경을 개선. 적합한 시기. 초기 생육기나 이식 후 초기 활착 시 사용하고 작물의 영양 결핍 증상이 나타날 때 영양제와 혼용하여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혼용 시 교반 과정에서 엉킴 현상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하고 소면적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하시고 전면 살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풀빅산은 특정 살충제, 제초제, 화학비료와 혼합 시 화학적 변화가 생길 수 있으므로 사전에 테스트를 권장합니다. 이. 휴믹산. 휴믹산은 분자가 크며 주로 토양 구조 개선과 장기적인 효과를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목적 및 효과. 토양 구조 개선. 토양 입단화를 촉진하여 물 빠짐과 통기성을 개선합니다. 유기물 공급. 토양에 유기물을 추가하여 미생물 활동을 촉진합니다. 양분 유지. 양이온 교환 용량 씨씨를 높여 양분 보유력을 증가시킵니다. 염류 스트레스 완화. 토양 염류 집적을 줄이고 작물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살포 방법. 기비 밑거름로 사용. 토양 혼합 시 다른 비료와 함께 살포. 관주. 물과 함께 희석하여 토양의 관수. 피복 재료로 사용. 퇴비나 멀칭 재료에 혼합하여 사용. 적합한 시기. 작물을 심기 전 토양 준비 단계에서 사용하고 토양 개량이 필요한 경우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에 산성화된 토양, 척박한 토양, 작물의 중간 생육기에 지속적인 토양 관리가 필요할 때 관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삼. 둘의 조합 사용. 풀빅산과 휴믹산은 조합 사용이 가능하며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합니다. 초기 생육기, 풀빅산을 주로 사용하여 빠른 흡수와 활착을 지원. 중후기 관리, 휴믹산으로 토양 구조를 안정화하고 지속적인 영양 공급 지원. 조합 살포 방법. 풀빅산, 엽면 살포 또는 관주 방식을 권장합니다. 휴믹산, 기비로 토양에 살포하거나 관수와 함께 토양에 공급해줍니다. 결론. 풀빅산은 빠르게 작용하는 반면 지속기간이 짧아 효과를 유지하려면 주기적인 살포가 필요합니다. 장기적인 토양 구조 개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밭 만들 때 일 번의 기비로는 풀빅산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